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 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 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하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현대사회에서 가장 큰 문제는 노동의 문제입니다. 이 노동의 문제가 수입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노동의 문제에 민감합니다. 예전에는 우리나라도 쉬는 날보다 일하는 날이 더 중요했습니다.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면 쉬지 않고 일하겠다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사람들이 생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조금 벌어도 제대로 쉬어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부에서도 백성들이 충분히 쉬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월급을 줄 때 쉬는 날도 일한 날수에 포함해서 월급을 주라고 합니다. 그래야 편하게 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월급이 빠듯한 노동자가 돈을 받지 못하는데 쉬라고 하면 마음 편히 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월급을 주면서 쉬라고 하면 편히 쉴 수 있게 그렇게 법으로 정해서 쉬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부터 삼천오백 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정해주시면서 이 쉼에 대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일주일에 하루를 분명히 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 그를 죽이라고 하셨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해주신 것이기 때문에 거룩하다고 말씀하시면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것은 안식일에 거룩한 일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앞에 떼어놓고 쉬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 속한 날입니다. 그러므로 이 날에는 아무도 일하지 않고 쉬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안식일을 강하게 말씀하시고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신 이유는 안식일을 지킬 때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주위의 나라들은 이스라엘과 같은 강제 휴무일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원하면 쉬지 않고 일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일을 하면 농사도 잘 되고 가축도 잘 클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을 본받지 말고 강제로 육 일간 일하고 하루를 쉬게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한 달에 사 일 이상을 쉬게 되는데 하루도 쉬지 않는 사람과 비교하면 매우 큰 차이가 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쉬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사람은 쉬어야만 제대로 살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그렇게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일주일의 하루의 휴식을 통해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한 그렇게 쉬어도 그들이 생활하는데 조금 더 어려움이 없도록 풍성한 곡식과 가축들이 살찌게 하시는 것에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쉬는 것에도 감사하고 그들이 이웃 나라들과 달리 쉬어도 먹을 것과 입을 것 그리고 생활하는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는 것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이렇게 범사에 감사할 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사랑의 교제가 시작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십칠 절에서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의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하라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안식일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특별한 사이를 나타내주는 표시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안식일의 참된 의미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에는 안식일에 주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지나가다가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벼 먹은 일이 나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밀이삭 몇 개를 잘라서 비벼 먹은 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지 말라고 하신 것을 어기고 일한 것이 된다는 바리새인들의 지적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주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사장들은 안식일에도 성전에서 일을 해야 했습니다. 그들에게는 안식일에도 해야 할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그렇게 일을 하도록 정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주 예수님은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안식일을 범해도 죄가 없는 것을 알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주 예수님은 성전보다 더 크신 분이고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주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이미 안식에 들어온 사람이기에 그렇게 일을 해도 괜찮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안식일을 주신 분이 바로 주 예수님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가장 귀하게 여기시고 사람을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일과 휴식을 주신 분. 그렇기 때문에 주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이미 안식한 자요, 안식을 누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안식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밀밭을 지나가다가 이삭 몇 개를 잘라 비벼 먹은 것은 안식을 어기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 안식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쉬는 것을 말합니다. 인생의 수고와 고통을 주 예수님께 내려놓고 평강과 은혜를 누리는 사람은 육체의 노동이 아니라 그 존재 자체가 안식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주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주님과 함께 있을 때에도 제자들은 배가 고팠다는 것입니다. 배가 고픈 것과 안식을 누리는 것은 서로 다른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쉼을 누린다는 것이 아무 할 일이 없이 침상에서 뒹굴뒹굴 구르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주님 안에서 더 많은 일을 할 수도 있고 더 많은 고난을 당할 수도 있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참된 쉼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일하는 날과 쉬는 날을 어떻게 구분해서 지키고 있습니까? 우리에게도 쉬는 날이 꼭 필요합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주님께서 주시는 쉼을 누리는 날이 필요합니다. 그러면서 진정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오늘 주 예수님께 나아가서 나의 무거운 짐과 수고를 내려놓고 주 예수님만 주실 수 있는 참된 안식을 경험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